다시 가볼까? 방제가 뭐였지 근데? 아, 여기 있다.
존 마탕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Hi. <clears throat> 캐리어를 무시하지 마라.
유튜브 각인가요? 정승환 닮은 성현이 형 이 바보야 불러주세요.
입대할래? Do you want to come American military?
아유, 또 후원 다들 감사드립니다. 대충 했더니 장난을 치네. 잘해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고 홍콩님 슈퍼채팅 이천백 원 감사합니다. 질 때 제대로 한다. 주종 한다는 국룰인가?
홍콩님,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자, 제대로 해야겠더라. 집중하도록. 저그가 근데 발전을 좀 잘하긴 했어요. 발전 속도가 빠르긴 하더라. 자, pylon 지어주고요. 캐리어 세지. 아까랑 이제 비슷한 플레이로 갑니다. 자, 게이트 올려주고요.
후라카님 슈퍼채팅 천 원 감사합니다.
후라카님 또 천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나도 집중할게.
에이치에이엔케이와이오 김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한규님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미래에서 온 나야 안녕. 정태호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태호님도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이번 판 스카웃 킬당 이백 원 갑니다.
두반시 코조성 하나제발.
메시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스카웃으로 더 빡치게 해주세요 키키키.
매트님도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난 어차피 졌어? 무섭네.
송현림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오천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킹 받았네 스카웃 장인 일해라.
어, 발견.
내래 김정은인데 네가 말로만 듣던 김일성연 동무인가?
고고 홍콩님 슈퍼채팅 이천백 원 감사합니다. 아까와 같은 미션 갈까요? 스카웃으로 일꾼 오버로드단 일 달러.
아유, 다들 후원 또 감사합니다. 일로와. 맞다얌 뜰까?
샌들러 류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Come on.
성현이 형 알피엠 말고 알피엠 육백까지 아.
죽어 임마!
우유 벤시크 주실 수 있나요?
아씨. 아이고, 후원 또 감사합니다. 일로와. 어디로 갈 거야? 여기로 갈 거야? 이건 안 되겠네. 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아깝네. 근데 어? 자, pylon 지어주고요. 후달려 보이던데, 어? 친구, 어? 조급해 보이던데.
주튜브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오, 저글링 많습니다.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요즘 계속 성현님 거만 찾아봅니다. 엽기스타 너무 재미있어요.
아이고, 잘 보고 계시다고 또 후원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글링 많아요, 상대. 자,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벤지코 저 이제 더 이상 마음 아파하지 않아.
어? 너무 빨리 죽었다. 근데 상대가 근데 저글링을 계속 찍어주고 있어요, 지금. 자, 이거 좀 잘 막아줘야겠습니다, 일단. 자, 일단은 많이 줄여주고 있거든요. 막으면 괜찮습니다. 막으면.
리제베님 별풍선 일곱 개 감사합니다.
막기만 하면. 리제베님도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이거를 과연 상대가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자, 계속 달려오죠. 따끔할 거야, 칼침이.
벤지코 달라고 성현아.
아이고, 다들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테크가 빠르기 때문에 조급하다고요, 상대는. 자, 저도 이제 probe 관리를 근데 좀 잘해줘야 됩니다. 이 친구 저글링 쉼터 들어가는 거 보소. 자, 한번 계속 싸워줘 볼까? 수비를 일단 잘해줘야 됩니다. 수비 싸워줄게요. 정면에 상대도 일단 휘둘, 제가 이제 휘둘러야 된단 말이죠. 자, 하나씩 역으로 이제 그만큼 대가를 치르게 해주면 된단 말이에요. 제가 훨씬 이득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훨씬 훨씬 더 많은 대가를 치르게 하고 있어요, 상대방에게. 좋아요, 아주.
박종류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하나 더.
여전히 상대는 가난하나요?
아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상대요. 정신을 못 차려 아주. 자, 공업 한번 눌러줄 거고요. 영러시 조심. 영러시 질럿 하나 또 오고 있습니다. 커스 하나 찍어줄게요. 그 정면에 아까 저글링 하나 살아있거든요, 본진에. 스카웃의 존재를 좀 일찍 들키지 않는 게 중요한데 여기다가 지어주겠습니다. 이러면서 히드라리스크 때. 하지만 질럿이 아직 더 오고 있어요.
하나씩 더. 두 마리째 좋습니다.
Craft Seagull Sekia.
아유, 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자, 이득 굉장히 많이 받죠? 이득. 스카웃을 한번 모아, 가스를 근데 못 판 게 좀 아쉽긴 한데 스카웃 한번 이제 강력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강하게. Overlord 한번 잡아주고요. 저글링이 어디 있을까? 여기 있겠죠 아마? 그래서 아직도 쉬고 있나?
나는 변현제보다 진르큰을 잘한다 야.
없네. 아유, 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Fleet beacon 일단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캐리언 할 수도 있어. 만약에 본다고 하면은 많이 가난하거든요 상대방. 자, 한번 더 가볼까? 자, 가난하게 만들어줍니다 상대를. 드론을 일단 계속 찍어주고 있단 말이지. 계속 가난하게 sunken 지어줄 준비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압박을 받고 있다는 거지 상대는. 스카웃 계속 모아줄 준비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스카웃으로 상대를 좀 공략해볼 생각. 캐리어를 무시하면은 스카웃을 얼마나 하찮게 볼까. 스카웃이 절대 하찮게 볼 수 있는 유닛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명품이 왜 비쌉니까? 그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이에요. 스카웃이 괜히 비싼 게 아니라고. 자, 드론이 좀 없죠? 가성비로만 따지면은 이제 명품을 안 사죠 여러분들. 하지만 이제 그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스카웃을 뽑는 거예요. 그치? 그 이름값, 이름값의 프리미엄 다들 아시잖아요. 무시 못하지. 어? 스카웃은 이제 그런 존재입니다. 그 프리미엄으로 가격이랑 그런 게 다 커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만한 이제 가치가 있기 때문에 비싼 겁니다. 자, 속업이 됐을 때 슬슬 갈 준비. 로보틱스도 한번 가줄까? 스카웃은 이제 명품이다. 이렇게 또 정의할 수 있겠네요. 자, 속업 슬슬 완료. 대기 중. 휘둘리지 않으려면 캐논을 좀 더 지어줘야 되고요. 자, 캐논을 일단 잘 지어주고 있습니다. 슬슬 이제 속업이 완료가 되죠. 여섯 마리 때 한번 광-, 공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 자, 달려갑니다. 여섯 마리 때부터 출발. 자, 넥서스 올려줄게요. 흔들면서 이제 멀티 수비를 또 해줄 생각입니다. 자, 갑니다. 시업까지 할 거야. 시업까지. 자, 한번 가볼까? 이번엔 스카웃이란 말이지.
누나랑 같이 스카웃하러 갈래 성현아?
자, 드론 잘 찍었네, 상대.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하지만 드론을 찍은 만큼 지금 여유가 없다는 거야, 상대는.
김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여기 한번 이제 가지고 수비 준비 중.
디귿디귿 알파고는 스카웃을 입는다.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퀸즈네스가 아니에요. 상대 스카웃에 대한 대처법을 알고 있는 걸 이거. 자, 더 털어줘야 돼 그러면. 자, 그러면은 Stargate 숫자를 좀 늘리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타이밍 강력하단 말이야. 지금 많이 흔들어 놓으면은 퀸을 찍더라도 여유가 있을 수 있어요.
김현우님 슈퍼채팅 만 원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후원 또 감, 뭐 뭐야.
한우리님 슈퍼채팅 천 원 감사합니다.
퀸 찍었다. 상대. 인스네어까지 업그레이드 시간이 걸립니다. 퀸을 그 한번 정밀 타격 한번 해줄까? 그러면 정밀 타격, 정밀 사격 들어갑니다. 여기 있어. 자, 스-, 스커지 한번 잡아주고요. 스카웃이 이런 또 컨트롤이 잘 됩니다. 명품이 명품이기 때문이지.
누나 돈에 씻네? 스카웃 타러 가자니까 성현아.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포스트맨님 슈퍼채팅 삼만 천 원 감사합니다.
자, 하나씩 잡아줍니다.
드론 터지는 소리가 제일 상쾌하다고.
스커지가 없으면 의미가 없어. 하나씩. 자, 스카웃을 계속 뽑아주겠습니다. 계속 이래주고 트리플 일단 올라간단 말이지. 살아갑니다. 어찌됐건 간에 스커지에 죽지 않았고요. 퀸을 다 잡았다는 거. 멀티를 좀 더 이제 가져가주면 되겠습니다. 사 스타 가져, 사 스타.
에이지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멀티를 좀 더 가져가주긴 해야 되는데 이거.
극찬 미션, 극찬 한 번당 오천 원, 육 번 한도.
근데 아직 이제 스카웃 숫자가 좀 줄었기 때문에 한 번 더 까불기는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사실. 어, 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멀티를 잘 먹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쉽진 않겠지만 말이지. 자, 어디다가 먹을 수 있을까?
자, 멀티를 먹어줘야 됩니다. 히드라 여기 한번 오고요. 공격적으로 못할 때는 수비적으로 하면서 멀티를 먹어주도록 할게요.
하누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산데마 니카난 하다그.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한번 가볼까? 자, 상대가 이제 대비가 좋습니다. 대비가.
권주 알파고. 유 아슈이 벨 논 굿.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상대적으로 취약한 쪽을 노려볼까? 오, 퀸 많아요. 스커지. 퀸이 있나? 자, 무서워요. 굉장히 무섭습니다. 퀸이 다 죽은 걸로 치고 갑시다. 이 정도면 없을 것 같아. 하나씩 드론을 계속 잡아줄게. 죽으면 뭐 어쩔 수 없고 다시 뽑으면 되니까. 어? 자, 하나에 다 박혀라. 이거는 그냥 가만히 기도할게요. 가만히 기도. 가만히 기도하면은 이렇게 죽습니다. 이게 그래서 퀸이 좀 까다롭단 말이지. 하지만 여기 발견 수비를 잘해줄게요. 멀티가 그래도 하나 늘어나고 다시 모아주겠습니다. 다시 공삼업 준비 한번 해주고요. 자, 그래도 일단 멀티를 잘 수비를 해주고 있다고. 리버도 좀 있으면 뜹니다. 추가적인 멀티만 없으면은 그래도 할만해요. 왜냐? 상대보다 멀티가 많다고 볼 수 있겠죠. 열두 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잘 대응을 해줘야 되고요. 자, 아둔 하나 지어줄 준비. 가스도 한번 갑니다. 추가적인 멀티만 대응을 잘 해주도록 할게요. 쉴드 업그레이드 해주면서요. 예, 당연히 멀티가 없으면은 뭐 급할 게 없죠, 여러분들. 급할 게 없습니다. 내가 상대보다 멀티가 많은데 급할 이유가 없죠. 급할 이유가. 천천히 모아주도록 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스카웃 벌써 일단 또 모였고, 상대가 이제 또 다시 찍어줄 거란 말이지. 다시 한번 또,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리버 한번 또 찍어주고요. 인구수가 좀 딸리는데 일단. 자, 여기도 이제 리버가 있단 말이지. 캐논 지어주고요. 자, 들어와. Templar 아카이브 해줍시다. 리버가 있어. 여기는 리버가.
감당이 안 될걸. 자, 슬슬 한번 또 공격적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대응이 다 돼 있단 말이지. 대응이. drop도 의미가 없다는 거야. drop도. scourge가 어? 여기 멀티를 먹었다. 드론을 싸그리 드론을 싸그리. 이거 한번 퀸이랑 그 올 거야. 시약부 시약부. 시야가 넓어요. 오, 씨! 오, 씨! 개많아요. 일단 살살문 살아. 어? 자, 잡아줍시다. 하지만 일단은 그래도 많이 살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퀸을 잡아줍시다. 대규모, 대규모 폭격이 들어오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피해를 또 최소화했습니다. 제가 다크 아칸을 찍어줄게요. 다크 아칸. 다크 아칸. 다크 아칸. 하지만 회전력 싸움에서 나쁘지 않단 말이에요. 스카웃이. 또, 또 오나? 잉스네온 뿌린다고 되는 게 아니지. 자, 컨트롤 일단 최대한 할 수 있는 것들만 해주면 됩니다. 이거는. 자, 이런 식으로 풀린단 말이죠. 상대는 가난하단 말이야. 저도 이제 멀티를 계속 가져가고 있고요. 여기도 한번 먹어줄까? 자, 상대 probe를 좀 잡아줄게요. 오, defiler 나왔다. Defiler 한번 잡아줄게. 이거 reaver를 좀 잘 모아줘야겠는걸. reaver를 모으는 거를 좀 제가 허술하게 해줬네요. 일단 상대가 이제 유닛들을 잘 뽑아주고 있단 말이지. 하나씩 계속 잡아줄 예정. 계속 가스가 그렇게 여유 넘치진 않을 거야 상대도. 하나씩. 자, 다크 아칸. 다크 아칸 만들어줍니다. 스카웃이 좀 많이 잡히긴 했어요 일단. 그래도 이제 자원을 제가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이거를 꾸준히 뽑아주자고. 오! 아파요. 아픕니다. Damage up. Damage up 한번 해주고. 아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자, reaver가 온다. 상대가 이제 공격으로 온단 말이지. 자, 옵니다. 슬슬 공격으로 와요.
여기서 막기는 좀 막을만한가? 어? 막을만한가요? 그래도 리버가 있기는 한데. 자, 최대한 이제 수비를 해줍시다. 최대한. 스카웃 일단은 다 죽기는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에 또 굴하면 안 되지. 자, 태워옵시다. 태워서. 태워서 리버가 이제 좀 더 수비적으로 갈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좋아요. 여기서 리버 한번 또 갑니다. 들어와. 야, 왜 꼈어? 어? 자, 많이 따끔하단 말이지. 따끔해요. 셔틀, 야, 셔틀 속업을 안 했구나, 내가. 자, 아, 돼, 돼 있나? 잘 막아줄게요. 자, 리버가 많단 말이지. 리버가 대응이 됩니다. 대응이. 스카웃도 잘 찍어주고 있고요. 여기 리버로 묶어줄까? 상대 이제 지상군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자원이 이제 많이 없을 텐데 상대도. 여기를 함부로 오는 거는 상대도 좀 위험할 텐데요. 자, 자, 들어와 보든가. 어? 여기 한번 공략. 들어와. 어? 까불면 안 되지. 스카웃을 무시하면 안 되지. 이거 캐논 취소하고 다시 지어야겠다. 케찹 묻었으니까. 자, 다크아칸 그 뭐냐 마인드 컨트롤도 한번 해줄까? 일을 잘해주고 있죠. 자원이 많단 말이에요. 저는. 상대는 이제 가난합니다. 하나씩 일단 깨주고 스카웃에 이제 정밀 타격도 가능하고 여기도 멀티가 없네요. 센터 먹었나? 센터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센터를 먹었을 수도 있으니까요. 센터 없죠? 돈 있나? 스카웃을 무시하면 안 되지. 그니까 어? 어? 이거 한번. 자, 양념 묻었지만 괜찮고요. 이거는 이제 무시하고 계속 일단 뽑아줍니다. 자, 여기는 좀 무리, 무리예요. 무리. 이걸 들어오게, 이걸 리버가 이렇게 많은데 이걸 오겠단 말이야. 자, 다크아칸으로 일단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셔틀과 이제 리버 위주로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마인드 컨트롤 딱 됐다. 뺏을, 뺏었어야 됐는데. 안 돼 있었어. 내가 그 딱 봤을 때는. 아, 이거 뺏었어야 되는데. 어딨어? 여기 있네? 좋아요. 리버가 많긴 하거든요. 자, 데미지가 굉장히 세다는 거 뺏었습니다. 야, 리버 이용해서 한번 가볼까? Defiler랑? Defiler 태워와.
신사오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단, 리버 단독, 단독 행동 가능.
미래의 나야 항상 건강하고 행복해하해.
아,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단독, 단독으로 갑니다. 어, 일로와. 자, 이거 한번 막아줘야겠는걸. 자, 유인 좀 하겠습니다. 유인. 자, 들어와. 어, 스카웃 여기 있고요. <laughs> 내가 뿌렸어. 어, 아깝네. 근데 consume을 할 게 없다. 어? mana를 좀 모아줘야겠어요. 자, 스카웃 다시 해줄게요. 리버 꾸준히 찍어주고요. 잠깐 다시 모아줘야겠는걸. 마나! mana가 이제 쌓일 때까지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아플걸 근데? 자, 따끔 할 거야. 따끔 따끔. 자, 사십팔, 오십. 얼마 안 남았네요. consume은 이제 저구 유닛만 됩니다. 저구 유닛만. 안 되죠? 셔틀 이런 거 안 되지. 저구 유닛만 돼요. 자, 스카웃이 또 많이 모였습니다. 스카웃 밑쪽으로 일단 정찰해주고요. 리버로 이제 슬슬 공격 가는데, 아, mana가 이제 좀, 좀만 더 기다릴게요. 좀만 더. 상대방이 아직 그 Defiler 뺏은 걸 모르는 것 같아. 자, 여기로 한번 오나요? 아, 지금 오면 안 되는데.
에이치더블유아이 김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지금 오면 여기를 한번 타격을 해줄까?
동재야 일하는 척하면서 유튜브 보지 마라.
지금 오면 안 되는데. 어차피 이건 근데 맞기는 합니다. 리버가 많거든요. 리버가 양쪽으로 싸대기 쳐주고 있고, 여기를 한번 자원 피해를 주도록 할게요. 자원 피해. 자, 일로 한번 가겠습니다. 이제 슬슬 mana가 모이죠. 구십사, 백. 백까지 얼마 안 남았고요. 자, 리버 단독 공격 가겠습니다. 상대가 이제 리버를 무시할 수가 있다고. 무시하면 이제 혼난다는 거지. 자, 와봐.
자, 이건 안 돼요. 여기를 이제 막으려고 하다가 혼줄이 날 거예요. 상대 들어와. Defiler 그 숨겨놓고 있습니다. 숨겨놨어요. 자, 안 오면은 내가 공격을 가야지. 자, 옵니다. 들어와. 들어와. 어? Defiler 이제 발견. 자, Defiler를 발견했어요, 상대. 야, 이 친구 태웠다 내렸다 하는 거 봐라. 어? Defiler 한번 내렸고요. Plague 걸라고 했지만 의미가 없지. 자, 스카웃으로 엄호해줄 거야. 머리 위에서 자꾸 까불면은. 자, 한번 싸워줄게요. 최대한 뭉쳐가지고. 어, 어디 와? 자, Dark Swarm!
신사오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Dark Swarm 내거야, 이거는.
니네 defiler 쩔더라 키키키으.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Defiler가 투항했어. 아직 많아. 이제 또 모일 거고요. 이제 상대는 자원이 없을 거란 말이지요. 자원이 없을 거야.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게 됐네요, 여러분들. 상대가 일단 그만큼 정신 없었다는 거지. 방이 다시 있나 한번 볼까? 근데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어, 있네? Hi. 스카웃 어땠어? 스카웃 어땠어? 토스 한번 골라봅시다.
아르고 리듬님 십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리듬님 또 후원도 감사합니다.
자스가 베트남 와서 스타 해요.
뭐임? 아, 또 누가 왔어?
한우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한우리님 또 후원도 감사합니다.
パゴヤーパゴヤーノグロダジンシムーロドイットンスマズルゴガテ。
다음에 하자. 밥 먹으러 가야 돼. 꼭 이런 친구들이 있다니까. 어? 다음 상대 한번 찾아볼게요, 여러분들. 그러면은.